추억의간식, 회오리감자, Pikachu 돈가스, 마약핫도그. 한동안 여행을 안 가다 보니 휴게소에서 간식 사서 먹는 즐거움을 못 느낀 지 오래되었더군요. 가까운 곳 국도로만 가다 보니 편의점 간식으로 대체했었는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휴게소 간식과 추억의 간식을 구입해 보았습니다. 휴게소 간식 토네이도 회오리감자 냉동제품으로 총 10개의 회오리 감자가 들어있었습니다.
사이즈 총
28cm로 에어프라이어나 오븐 사이즈를 생각하고 구입하셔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한 개당 단가가 720원으로 밖에서 사서 먹는 거보다 가격이 좋았답니다. 에어프라이어에 총 25분 정도 중간에 돌려주며 구워 주었다고 합니다. 구입한 곳에서는 에어프라이어에 4분 정도면 된다고 하는데요. 바삭하게 먹으려면 25분 정도는 돌려주어야 바삭바삭하게 먹기 좋더군요. 이곳에 치즈 시즈닝을 뿌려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큰아들 롯데리아에서 감튀 사면서 치즈 시즈닝을 더 사왔다며 뿌려 먹어보니 학교 급식에서 나오는 맛과 같다며 히히히. 그래도 집에서 회오리감자 먹으니 색다르다고 좋아하더군요.
여기서 저도
한입 먹어보니 바삭하고 감자튀김 맛이라서 키키윽 맥주 안주로 좋겠더군요. 치킨꼬치 Pikachu 돈가스 10개 3,600원 1개당 360원
사이즈 약 세로 14cm
가로 9cm. 두 번째 휴게소 간식은 휴게소 간식보다 추억의 간식을 구입해 보았습니다. 추억의 Pikachu 돈가스 분식집에 가면 있던 바로 그 돈가스인데요. 큰아들이 예전에 먹었던 것을 이야기하기에 작은아들도 먹어보라고 한번 주문해 본 것이지요.
사이즈는
딱 평생 친구 손만 했습니다. Pikachu 3마리를 튀겨보았습니다. Pikachu 돈가스는 5에서 7분간 튀기면 된다 하지만 앞뒤로 다 바삭바삭하게 튀겨지려면 시간이 더 걸리더군요. 살짝 눅눅한 곳이 있으면 별로인 것 같아서 모든 곳을 바삭바삭 튀겨주었습니다. 포켓몬빵은 안 사줘도 Pikachu 돈가스는 사주는 부모랍니다. 그리고 아이들 동심을 지켜주기 위해 노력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평생 친구가 히히히 Pikachu를 열심히 소스로 얼굴을 만들어주니 동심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들
어떤가요? 비슷한가요? 큰아들이 이렇게 판매하면 아이들 올 것 같다고. 또 한 번 동심이 파괴되는 Pikachu 돈가스 잘라서 먹기. 맛은 예전 그 맛 그대로이더군요. 큰아들은 분식집에서 사서 먹어보았던 그 맛이라고. 쏘팡 마약핫도그 10개 9,800원, 한 개당 980원, 약 20cm. 휴게소에서 판매하는 Hotdog인데요. 이름이 마약핫도그, 맛있어서 붙여진 이름이겠지요. 마약핫도그는 다른 Hotdog와 다르게 길쭉한 소시지 위에 빵이 둘러싸져 있는 바로 휴게소에서 봤던 그 Hotdog였답니다.
휴게소에서는 3,000원 넘게 놀이동산에서는 사악하게 5,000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었답니다. 그냥 먹어도 괜찮긴 하지만 소스와 같이 먹으면 더 맛있더군요. 현재 회오리 감자는 다 먹고 Pikachu 돈가스 하나 마약핫도그 2개가 남았답니다.
거의 다 먹어서 아이들이
원하면 더 구입해 놓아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